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전제품 및 생활꿀템 할인 정보를 알려드리는 나의 생활필수템 나생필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영상 참고해서 노트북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팰월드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팰월드가 가능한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사양 캐주얼 게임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맞춤으로 노트북 추천해드릴 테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MSI 브라보 십칠입니다. 백이십일만 삼천사백팔십 원에 판매 중이며 쿠팡 할인 적용 시 최종 할인된 가격 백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 스펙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윈도우 미설치 제품입니다. 팰월드가 돌아가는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릴게요. 알티엑스 사공육공 정도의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노트북이 팰월드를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데 끊김이 생기거나 멈춰버리면 열받잖아요? 게임 사양에 맞는 노트북을 구매하셔서 그런 불상사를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외에도 배그나 오버워치 같은 고사양 게임들과 로스트아크 같은 게임들도 플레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게임 말고도 쓰리디 작업이나 영상 편집 같은 하실 때도 그래픽카드의 유무는 중요하니까 그런 작업들도 하실 계획이시라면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노트북이며 와이파이 식스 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무선 네트워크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빠른 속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HP OMEN 십육입니다. 백팔십구만 팔천팔백사십 원에 판매 중이며 쿠팡 할인 및 카드 할인 이 퍼센트 적용 시 최종 할인된 가격 백칠십사만 육천이백삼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 스펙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 아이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램 삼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배그나 오버워치 같은 게임은 물론 로스트아크나 오딘 같은 고사양 온라인 게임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요즘 팰월드 많이 하시는데요. 팰월드 같은 경우도 문제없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노트북의 좋은 점은 램이 십육 기가가 아닌 삼십이 기가로 출시되었다는 점입니다. 예전 게이밍 노트북은 대부분 십육 기가로 출시되고 있다면 이제는 삼십이 기가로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또한 게임도 권장사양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삼십이 기가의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좋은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외에도 십육 인치의 넓은 화면을 지원하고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 아이피에스 패널로 모든 각도에서 선명하게 화면이 표출됩니다. 세 번째 레노버 로크입니다. 백이십삼만 팔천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적용 시 백이십삼만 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 스펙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 라이젠 파이브 칠육사공 에이치에스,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오공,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롤이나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들은 기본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배그나 오버워치 같은 고사양 게임들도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그래픽카드인 알티엑스 사공오공이 탑재되어 있어서 같은 가격 대비해서 고사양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노트북입니다.
쓰리디 작업이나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문제없이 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고 흔히 노트북에서 지원하는 십육 대 구 비율에서 십육 대 십 화면 비율로 업그레이드 돼서 넓은 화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니트의 밝은 화면으로 인하여 어두운 장면에서도 안 보이는 부분 없이 표현됩니다. 가성비 좋은 노트북 구매를 원하신다면 레노버 로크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입니다. 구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이며 쿠팡 할인 및 쿠폰 적용, 그리고 카드 할인 이 퍼센트 적용 시 최종 할인된 가격 칠십사만 육천칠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 스펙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윈도우 미설치 제품입니다. 나는 롤이나 피파 또는 메이플 같은 캐주얼한 게임들만 플레이할 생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노트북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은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구매하실 때 고민하게 되는데요. 내가 고사양 게임을 하지 않을 생각인데 이백만 원이 넘는 노트북을 구매하는 것은 현명한 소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백만 원이 넘는 노트북으로 처음에 말씀드린 게임들을 하신다면 문제없이 하실 수는 있지만 사양에 맞지 않는 오버스펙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는 가볍게 게임을 즐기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인텔 내장 그래픽이지만 씨피유가 성능보다는 저전력 위주의 U라인이 아닌 성능 위주의 H라인이 탑재되어 있어서 게이밍 노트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십육 인치의 넓은 화면과 삼백 니트의 밝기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더 자세한 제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